내일이 세계 주류 박람회인가 그렇거든요. 주류 박람회에 갈 건데 가서 술을 많이 사고 많이 마셔볼 건데 근데 거기에 안주가 없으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분들한테 드릴 간식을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쿠키. 근데 그냥 기본 쿠키가 아니고 산리오 쿠키. 저 근데 쿠키 살면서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떨려. 잘할 수 있게 기대해주세요. 한 시간 동안 냉동실에서 넣어줄 겁니다. 키티. <gasps> 이거 뭐지? <laughs> 저 뭐 만든 거죠? <laughs> 근데 냄새는 좋아. 아니, 보이세요? 이거 쿠로미였던 거였거든요? 뭐지? 이거 제가 아까 만들었던 건데 <laughs> 어? 폼폼푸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그렇다. <laughs> 이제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려봅시다. <laughs> 망했다. 진짜 망했다. 보이세요? <gasps> 성공!
망했다. 예쁜 것들은 다 친구들 다 주고 못생긴 애들만 먹어볼게요. 썩 그렇게 맛있진 않다. 친구들한테 미안하네. 그래도 맛있게 먹어주길 바라면서. 주류박람회에 갑니다. 캐리어도 끌고 운동화도 신었어요. 왜냐, 여기에다가 술을 이제 많이 담아올 예정이기 때문이죠. 와, 카트 진짜 좋다. 이거 뚜껑도 만들 수 있어요?
그 앞에 있는 뚜껑이에요.
와, 좋다.
모두를 위해 샀어요.
준비성 철저하시다. 코엑스 도착. 내 최애. 어, 호신호생 아니세요?
아, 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사람 많아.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어머, 이게 뭐예요? 어머.
자기적이다. 이런 이런 컨텐츠 찍는 사람이었어요?
와, 진심, 와, 유튜버 진짜 개붐따.
어머, 세상에. 어, 너무 감사해요.
진심 자기적이다.
진심 개붐따.
이런 내가 이런 컨텐츠를 보고 싶다고?
내가 보는 영상이 다 이렇게 만들어졌단 말이야?
어, 와.
개붐따.
아, 이거 받는 것 좀 찍겠다고 카메라 켰다가 아주. 자, 여기 소세지 하나 받으세요.
저 소시지 안 먹어요. 고맙습니다.
아, 진짜요?
어, 안 먹어요.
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살짝 비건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육 번.
<laughs> 그냥 개인의 취향으로 별로다.
예, 예. 그냥 편식하는, 편식하는 사람이야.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진짜 많다. 살려주세요.
와, 진짜 사전조사 퀸이시네요.
여기 거기서 이거 준대요.
<gasps> 네.
약간
그 보냉 배지
어, 맞아,
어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 맞아.
제가 삼월 달에 일본을 갔다 왔잖아요?
네.
오미야게를 <laughs> 사왔는데요.
어머.
이거예요.
어?
오, 따갈고. 어.
이거 랜덤 캠 배지거든요?
진짜?
<gasps> 이거 에반게리온 아니에요?
여기 여기서 뜯어봐도 돼요?
네, 맞아요.
여기서 뜯어봐도 돼요?
어, 네네.
뜯어요, 뜯어요. 빨리 해봐요.
와, 어떡해. 혹시 긴장되세요?
네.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스카.
아직 안 나올 것 같지 않아?
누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겐도. 자, 보겠습니다.
아, 왠지 신...
어?
어, 괜찮아.
아, 주변에.
에이쓰리로 갈까요?
어, 에이쓰리 갈까요?
가자, 가자, 가자.
저 또 있거든요?
어, 진짜 감동이다.
저 지금 슬램덩크 본 제 친구들 하나씩 다 가져갔거든요?
와.
아, 나 지금 막 들어갔네.
이제 뜨셔도 돼요.
우와! 헐!
너무 귀엽죠?
아!
쿠키들 실패하고 가자.
그니까.
뭘요?
쿠키들 실패했다며.
아, 네, 맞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맛은 있을 거예요.
초코가 너무 귀여워.
그리고 또 있어요.
뭔데요?
눈 감아보세요.
와!
귀엽다.
우와. 와!
이거 진짜 미국스럽지 않아요?
이거 근데 마더스데이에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laughs> 저의 마음을 표현한다.
짜란!
<laughs> 너무 귀엽죠?
뭐야? 제가 핸드폰 케이스 바꿨거든요?
진짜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머, 세상에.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뭐예요?
뭐 저한테 뭐 주실 게 있으시다고.
네, 오늘 주류박람회 오셨잖아요.
어, 네네. 어머, 그게 뭐예요? <laughs> 감사해요.
광고 아니에요.
어머, 감사합니다. 와, 감사해요. 상쾌한 thank you. 사나. 아, 이게 하이네켄이구나. 줄 개길다. 받았습니다. 달콤하다. 써서 안녕하세요.
자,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오, 진짜 맛있다. 아싸. 술 먹으니까 너무 좋아. 잘 되는 이유가 있네. 먹고 살짝 취하니까 계속 사게 되네. 어떡해. 너무 취했어. 여기가 제일 재밌어. 왜냐면 술을 먹잖아요? 취하잖아요? 그럼 재밌어. 그래서 재밌어. 네, 좋아요. 비빔. 물. 하트 타임.
개자리야.
시켜보겠습니다. 와. 아, 참치김밥.
아, 아직 안 되셨죠?
네.
아직 아니, 몇 개 주문하셨죠?
네.
아, 예, 예, 이게 몇 개.
아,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가볼게요. 원래 친구들끼리 만나면 되게 저녁까지 늦게까지 술 먹는데 오늘 제일 빨리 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서 술 다 먹어야 돼. 행복. 캐리어 끌고 가기 진짜 잘했다. 혹시라도 주류 박람회 다음에 또 할 때 된다면 그때 가신 분들은 캐리어 진짜 필수. 이게 아니면 카트라도. 캐리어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산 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거든요. 돈 많이 쓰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참았어. 안 살 수 없는 것들만 사왔어요. 김부각. 술을 쭉 마셔보잖아요. 먹어보다가 이 김부각을 그냥 하나 또 먹어봤어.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무조건 샀어요. 하나에 삼천 원. 이거는 그 술에다가 타먹는 거고 네 개가 들어있는데 가격이 만 사천오백 원인가? 그랬어요. 근데 제가 미도리 샤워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먹어봤어. 맛있어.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허니 와인이거든요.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어. 이게 뭐냐면 피넛 버터 위스키거든요. 먹으면 땅콩버터 향이 확 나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제가 먹어본 위스키 중에 제일 맛있어요. 풍미가 너무너무 좋아요. 소리도 좋아. 완전 피넛 버터 그 자체. 둘 다 진짜 맛있다. 가기를 진짜 잘했다. 아, 향기 진짜 너무 좋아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거기에 꿀팁이 있다면 일단 물, 생수를 꼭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캐리어. 캐리어나 카트를 꼭 챙겨가시고요. 그 자기 그 개인 컵이 있으면은 좋긴 좋더라고요. 물론 거기에서 시식할 때 미니 컵에다가 이렇게 시식할 수 있게 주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개인 컵을 가지고 다니는 게 쓸데없이 컵을 낭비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컵이 유리면 안 돼. 무거우면 안 돼. 무조건 가벼운 걸로. 플라스틱 같은 거. 아, 그리고 운동화를 꼭 신어야 돼요. 왜냐면 저는 그런 일 안 겪어봤는데 거기에 유리잔을 들고 다니다가 모르고 이렇게 깨져서 유리 파편이 바닥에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샌들 신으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양말 신고 운동화를 꼭 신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거기 가봤잖아요. 사람들이 술을 너무 많이 마시다 보니까 거기서 취해가지고 길 가다가 중간에 막 이렇게 비틀비틀거리고 그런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 네. 그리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덥다. 핸드 선풍기 같은 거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한 돈, 그리고 생수병, 그 다음에 캐리어나 카트 같은 거, 그 다음에 운동화, 거기에다가 양말 꼭 신으시고 선풍기, 그것만 있으면은 와서 잘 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돈 많이 벌면 또 와서 쟁여가 보고 싶네요. 되게 사면서 중간에 어, 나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이 생각했는데 막상 산 거 보니까 많진 않네요. 즐거웠습니다. 꼭 가보세요. 최고!